자, 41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배선공사에 사용되는 케이블 중, 자, 내연성이 가장 좋은 케이블은, 자, 우리가 내연성이 가장 좋은 케이블은 무엇이냐면 PNCT예요. 자, 이것도 몇 번 나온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반드시 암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42번. 태양전지 전지판 연결 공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가 뭐 전지판이라는 용어도 지금 쓰지 않죠. 그냥 모듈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1번 전선관은 자, 전기적 기계적으로 확실히 접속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2번 전선관의 연결 부위는 전선관 내에서 연결해야 한다는데 이건 절대로 틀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전선관 내에서 접속을 하게 되면 문제점이 발생하더라도 자, 전선을 바꾸거나 점검하거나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전선관 내에서는 절대로 접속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3번. 자, 표준 태양전지 어레이의 개방 전압을 자, 최대 사용 전압으로 간주할 때 절연 내력 측정 방법으로서 옳은 것은, 자, 최대 사용 전압을, 자, 최대 사용 전압의 자, 1.5배의 자, 직류 전압 또는 자, 1배의 교류 전압으로 자, 10분간 인가했었을 때 자, 이상이 없어야 되죠. 그러니까 자, 다 문항 3항을 보게 되면 최대 사용 전압의 1.5배의 직류 전압 혹은 1배의 교류 전압을 10분간 인가하여 절연 파괴 등의 이상이 발생하지 않을 것. 자, 여기 3번에 있죠. 자, 그 다음에 44번. 자, 지붕 건재형 태양전지 모듈 설치 장소를 고려한 설치 사항으로 틀린 것은 지붕 건재형이에요. 자, 그 다음에 1번. 태양전지 모듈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질 것. 당연한 얘기죠. 2번. 자, 인접 가옥 화재에 대한 자, 방화 대책을 세워 시설할 것. 맞죠? 3번. 자, 눈이 많은 지역에서는 적설 방지 대책을 강구하여 시설할 것. 맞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풍력 계수는 처마 끝이나 지붕 중앙부나 똑같이 시설할 것이 아니고, 자, 우리가 처마 끝이 더 중앙부에 비해서 풍력 계수가 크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죠. 자, 그 다음에 45번. 자, 시방서 종류별로 설명한 것. 자, 설명한 것 중, 자, 틀린 것은, 자, 공사 시방서는 자, 특정 공사를 위해 작성하는 게 맞죠. 자, 그 다음에 특기 시방서는 비기술적인 것이 아니고, 자, 우리가 기술적인 내용을 가지고 하는 건데, 자, 표준 시방서의 적용 범위, 그 다음에 표준 시방서에 없는 사항과 표준 시방서에서 특기 시방으로 정하도록 되어 있는 사항 등을 규정한 시방서로서 국내에서는 공사 시방서 일부를 포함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비기술적인 게 아니고 기술적인 내용을 포함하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표준 시방서는 모든 공사의 공통적인 사항을 규정한 거죠. 자, 그 다음에 기술 시방서는 공사 전반에 대한 기술적인 사항을 규정한다. 자, 그래요. 그래서 이런 내용까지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46번. 케이블 트레이의 시설 방법으로 틀린 것은, 자, 1번. 자, 수평으로 포설하는, 자, 케이블은 케이블 트레이의 가대로 반드시 견고하게 고정해야 된다는데, 자, 우리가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케이블 트레이 문제도 자주 나오는 건데, 케이블 트레이 전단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평면에서 보게 되면 이런 상태인데, 자, 이게 ladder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케이블 이렇게 하면, 자, 우리가 이게 수직인 경우에는 얘를 견고하게 고정해야 되겠지만, 수평인 경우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수평인 경우에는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얹혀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얘네들은 중간중간 이렇게 해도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그 기술 기준 판단 기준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수평으로 포설하는 케이블 위의 케이블은, 자, 케이블 트레이의 가대에 견고하게 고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수평 케이블 위에니까 이게 수직이죠. 자, 그러니까 답이 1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7번. 자, 접지 공사의 종류에 따른 접지선의 굵기로 틀린 것은, 자, 1종 접지 공사는 6스퀘어 이상. 자, 그 다음에 제2종 접지 공사는 공칭 단면적 16스퀘어 이상인데 10스퀘어로 되어 있으니까 답은, 자, 2번이 틀린 거기 때문에 답은 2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3종과 특별 제3종 접지 공사의, 자, 굵기는 2.5스퀘어 이상입니다. 같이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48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설치 공사 순서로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자, array 기초공사, 자, 그 다음에 array 가대공사, array 설치공사, 그 다음에 배선공사, 자, 검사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런 순서로 되어 있는 게 2번에 있죠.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9번. 자, 방화구역을 관통하는 배관, 배선 처리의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1번. 다른 설비로 연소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맞죠? 자, 그 다음에 2번. 관통 부분의 충진재, 내열 시트재는 전열에 의해 이면 측이 연소할 위험온도가 되지 않는 것. 맞죠? 자, 그다음 세 번째. 자, 관통 부분은 충전재, 자, 그 다음에 배관재의 변형, 자, 소실 등에 의한 이면 측의 화염, 연기가 나오지 않을 것. 맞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에 보면, 자, 내하 구조물은 배선 배관 등으로 관통되는 경우, 자, 대매음 충전재는 관통 전과 동등하지 않아도 된다는데, 동등해야지, 자, 우리가 난연과, 자, 내열의 성능이 갖춰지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0번. 자, 태양광 발전 설비 시공 중 접속함에서 인버터까지 배선의 전압 강하율은 몇 퍼센트 이내를 권장하고 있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1에서 2%예요. array에서 부분하고는 좀 틀립니다. 자, 요걸 좀 정리를 해드리면, 자, PV array, PV array. 자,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접속함이 있죠? 접속함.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이 인버터죠? 자, 인버터. 자, 그 다음이, 자, 저압 연계점. 저압 연계점. 자, 그래서 온별 시공 기준에 보면 여기까지 나와 있죠. 자, 인버터로부터 array까지는 자, 3% 이내. 자, 3% 이내예요. 3% 이내. 또 마찬가지로 자, 인버터부터 저압 연계점까지도 자, 3% 이내. 자, 그 다음에 자, 접속함, 이 문제는 접속함에서 인버터까지예요. 그래서 요거는 자, 2% 이내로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자, 그리고 문제 보실 때에 요 내용인지 여기서 여긴지 여기서 요 내용인지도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1번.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를 위한 현장 실사 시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1번 모두의 유형, 그 다음에 시스템의 개념 및 설치 방법에 관한 고객의 희망사항. 고객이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하는 태양광 전력 및 발전량. 당연히 고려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지형의 조건. 자, 이것도 당연히 해야 되는 현장 실사인데 축전지 용량이 생뚱맞게 들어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2번. 자, 전력시설물의 감리원이 공사업자로 받은 시공상세도를 승인할 때, 자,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시공상세도라는 것은, 자, 시공 중에 다른 공정 또는 어떤 지장물과의 관계 등을 따질 때에 상세하게 해서, 자, 시공 가능 여부를, 자, 나타내는 도면이 시공, 자, 상세도예요. 자, 그러니까 실제 시공 가능 여부 맞죠? 그 다음에 주요 공정 시공 절차 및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자, 현장 시공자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지 여부. 당연히 이해해야 그대로 시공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보면, 자, 설계 도면, 설계 설명서 또는 관계 규정에 일치하는지 여부. 자, 이것도 반드시 시공상대를 승인할 때 감리원이 검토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53번. 태양광 발전 설비의 특별 제3종 접지 공사를 할 때 접지 저항의 최소값은, 이것도 점수 주는 문제죠. 자, 우리가 여기서 특별 제3종이니까 1종과 동일하게 10옴 이하죠. 그래서 특별 제3종이 10옴 이하예요. 그래서 답은 자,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4번. 다음 중 송전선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송전설비는 발전소 상호간, 그 다음에 변전소 상호간, 그 다음에 발전소와 변전소 간을 연결한 전선로 및 전기설비를 송전설비라 합니다. 그 다음에 송전선로는 발전소, 1차 변전소, 배전용 변전소로 구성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3번. 자, 송전 방식은 교류 송전 방식만이 존재한다. 아니죠? 자, 우리가 HVDC도 사용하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55번. 자, 전력계통의 전압을 조정하는 조상설비 중, 자, 진상 또는 지상 모두 무효전력 조정이 가능한 것은, 자, 우리가 조정하기 위해서, 자, 진상을 만들어주는 애, 진상을 만드는 애요. 만드는 것은, 자, 우리가 콘덴서예요. 자, 전력용 콘덴서. 전력용 콘덴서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지상 무효전력을 만드는 애는, 지상 무효전력이란 말을 여기다 넣어서 생각하십시오. 만드는 것은, 자, 뭐냐면 우리가 리액터예요. 리액터. 리액터이고, 자, 이렇게 해서 진상 무효전력과 지상 무효전력을 동시에 조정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동기전동기를 자, 무부하로 운전해서, 자, 운전해서, 자, 계자전류를, 자, 계자전류를 증가시키면 콘덴서로 동작하고요. 자, 감소시키면, 자, 리액터로 동작합니다. 계자전류, 즉, 요걸 IF라고 합니다. IF를, 자, 얘를 크게 하면, 자, 콘덴서로 해서 동작하고, 자, 얘를, 자, 줄여주면 리액터로 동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동기조상기. 자, 동기전동기를 통해서 무부하로 운전하는 거, 요거 전체의 명칭을 동기, 자, 조상기라고 합니다. 조상기. 자, 이것도 같이 좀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56번. 자, 분산형 전원 발전 설비와 계통 연계점 간에서의, 자, 전기 품질에 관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고조파 측정치가 5% 이내인지 확인한다. 자, 우리가 전류 고조파 종합 외형률은, 자, 5% 이하, 각 차수별 외형률은 3% 이하니까 맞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분산형 전원 측의 역률의 측정치가 80% 이상인지 확인한다 했는데, 자, 우리가 분산형 전원 측의 역률 자체는, 자, 연계 기술 기준에 따르면 90% 이상이어야 되니까 얘가 틀렸죠. 그러니까 답이 2번이 됩니다.
자, 57번. 자, 고장 전류 중 일반적으로 가장 큰 전류에 해당하는 것은 삼상 단락 전류죠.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58번. 다음 중 적설하중과 관계 있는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적설하중이라는 개념은 중요도 계수, 노출 계수, 온도 계수, 자, 요거하고 관련이 되고, 자, 내압 계수라는 것은 압력하고, 자, 우리가 적설하고는 관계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9번. 태양광 발전 및 발전용 수전 설비에서 자, 사용전 검사 세부 항목 중 차단기 검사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절연저항 측정, 자, 개폐 표시 상태 확인, 자, 그 다음에 조작면 전원 및 회로 점검 등은 맞지만, 자, 단독 운전 방지 시험은 인버터의 기능 시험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0번. 전력기술관리법에 따르면 감리업자 등은 그가 시행한 공사 감리 용역이 끝날 때 공사 감리 완료 보고서를 며칠 이내 시도지사에게 자, 제출해야 하는가? 자, 요거는 30일 이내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